일, 일하러 왔는데요. 알림 설정 당장에 지금에 바로 이렇게.
오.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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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laughs> 왜 저래 진짜. <laughs> 뭐. 어, 싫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아니 이렇게 쉬운 걸 시키시고 차라리 저렇게 드는 걸 시키지 말지. 힘들다고 하시면서 힘든 거는 시, 잘 시키시고, 그쵸?
구독, 빵! <laughs> 좋아요.
반대로 다음에 저 덕분 피디님 사무실에 취직 한번 시켜주시겠어요?
어, 저는 괜찮은데 선생님 괜찮으시겠어요?
아, 안녕하세요.
떨리, 떨리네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일, 일하러 왔는데요. 네.
잘 오셨습니다.
진짜 다 시켜주세요.
그럼 청소부터 한번.
아, 바로, 바로요? 네, 알겠습니다.
네.
네. 근데 여기 무슨 인, 인형들이 왜 누워있지? 배치가 중요해. 귀엽게. 두꺼비들과 귀엽게. 얘네도 그냥 위에 있는 건가? 휴지는 왜 바닥에 있는 거야?
마치 인형이 일부러 널브러져 있는 것 같습니다.
다 했는데.
아, 네.
네. 아니 근데 정리할 게 많이 없었어요.
깔끔하게 잘 많이 깔끔해졌죠?
네, 네.
네.
그렇네요.
그럼 또 일하셔야죠.
네, 알겠습니다.
네, 여기 여기 앉으셔가지고 이제 그 아무래도 편집을 이제 하셔야 되거든요.
네. 음. 이렇게 찍은 걸로 그냥 하는 게 아니고.
그쵸, 그쵸.
어,
이게 난이도가 그래서 좀 있습니다.
어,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예, 전문 피디님.
어, 감사해요. 구세주다, 구세주.
오, 유, 유능한 유능한 그 인재거든요.
네. 네, 여기 앉으세요.
아, 네, 감사합니다. 컷 분류는 제가 해놨어요. 영상을 구독, 좋아요를 하신 거를 제가 <laughs> 딱 두 개 고르시면 되거든요.
제 마음에 드는 거?
그쵸. 세팅에 쓰일 거예요.
아니, 근데 이거 보니까 구독, 좋아요는 많이 활용하시던데 제가 하는 게 그럼 앞으로도 많이 쓰이는다는 거잖아요.
구독, 빵! <laughs>
아, 그쵸, 그쵸.
그럼 이거 엄청 중요한 걸 아니에요?
<laughs> 그러니까 그거를 이제 제가 잘 할 수 있도록 선생님을 도와드릴 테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그럼 일단 영상부터 정해야 되니까 선생님께 여기서 두 개를 골라주시면 돼요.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왜 저래 진짜. 아 진짜. 팍팍팍. 뭐. 내시 버전도 있어.
보면서 많이
구독. <laughs> 좋아요. <laughs> 춤 이렇게 해가지고 하는 거밖에 몰라요. 그거 막 이렇게 뭐 이렇게 내려가던데. 아니 이렇게 해가지고 하고 이렇게 이렇게 내려가던데. 효율을 어떻게 만들어? 왜 저런 말을 해. 아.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치치치치치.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치치치치치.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이거가 그나마 나왔다. 그쵸?
어,
구독, 좋아요, 파.
잘 나온 것 같아요.
이것도 괜찮지 않아요?
그죠?
두 개가 괜찮죠? 뭐 이거 이렇게 이렇게 뭐 따발총 이거는 완전 별로네요. 시킨 거 보니까. <laughs> 빵, 빵 이거는 정면 거 따고 여기서부터는 측면 걸 딸까요?
여기서 측면이요?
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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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오, 재능이, 어.
팡팡.
여기는 알림, 알림, 알림으로 갈까요?
알림 설정 당장 해, 지금 해, 바로! 이렇게.
오, 알림 설정에
구독, 좋아요 귀엽게 하고 아까 그 뒤에 있는 거 되게 진지하게 딱 해놓을까요?
네.
그 뒤에 있는 것들만.
아, 구독, 좋아요를 귀엽게 가고 뒤에는 진지하게.
네.
뭐라, 좀 골라보시겠어요?
노란색 좋아요. 예쁘게 만들어 드려야 되는데.
여기서 위치를 이걸로 조절할 수가 있어요.
팡 하잖아요.
네.
그러면은 여기가 탁 좀 깨진 것처럼 구멍 통 나면서 구, 이 구독이 여기 위로 갈 수도 있어요?
여기 밑에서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어, 네네.
저희가 이 위치를 이제 잡아줍니다. 총구. 그리고 이 키프레임을 아, 일단 맞춰볼게요. 여기서 나온다고 치고 팡이. 그러면 재생을 하게 되면.
아, 제가요?
어, 지금 이 프레임, 이 프레임이 옮겨.
밑으로 이렇게.
네. 그 다음에 또 한 프레임 옮기시고. 그럼 이제 선생님 하신 대로, 선생님 하신 대로. 오, 약간 소질 있으신 것 같아요, 선생님.
네네네네. 저요?
네, 진짜, 진짜예요.
저 진짜 시키는 대로 했는데.
<laughs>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좋아요를 가야 되잖아요.
네. 조금 더 낫죠? 네.
오, 오, 네, 완전 괜찮아졌어요. 팡 하고.
아, 이게, 이게 뭐라고, 이게, 이 몇 초도 안 되는, 와, 이거 대단하신 거구나, 이게.
이제 이렇게 진행. 팡부터 팡은 안, 그냥 가고 여기서부터 크게 조절을 한다고 치면 이게 비율 조정이에요.
네.
이거를 백십으로 가면 확대가 되죠. 설정을 했어요. 그러면 맞춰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오.
그 소리에 맞춰서 그러면 계속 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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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근데 이거는 아까처럼 계속 남아있는 게 아니고, 팡 하면 다음 걸로 넘어가고, 팡 하면 다음 걸로 넘어가고, 이렇게.
아, 아, 네, 알겠습니다. 아니, 이런 것도 있거든요. 오른쪽에 한번 두고 왼쪽에 한번 두는 거예요.
네.
그러면 글씨가 좀 크게 나오면 이렇게 되는 건데.
음, 왼쪽, 오른쪽, 가운데 이러니까 아까 글씨도 왼쪽 한번, 오른쪽 한번, 가운데 딱 지금 이렇게 끝나면 되잖아요.
네. 네. 어, 그쵸, 그쵸.
네.
이 왼쪽에다가 크게 놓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네.
음, 이백오십, 백육십 해서 중앙 맞추고. 크게 괜찮으세요?
백사십 어때요?
아, 너무 커요.
딱 요 정도가 낫지 않을까?
바로 해였습니다.
바로에, 네.
잠시만요. 그러면 이렇게 되거든요.
네네네.
괜- 괜찮으세요?
오, 엄청 좋아요.
아, 더워. 어, 진짜.
지금, 꾹, 오.
꾹.
이렇게?
느낌만 보면 이렇게 되거든요.
꾹을 조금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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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음.
같은 라인에 맞춰. 아니면 지금 하고 아까 웃고 이렇게 책상에 탁 이러잖아요, 손.
네. 네.
거기다가 꾹 이렇게 바꿔도 돼요.
그러면 그러니까 여기다 지금을 넣고 여기다가 이쪽에
네, 뒤에다 꾹 웃으면서 웃을 때 툭 할 때 꾹 할 때 되는데.
여기다 꾹.
네.
알겠습니다.
할 줄 아는 건 없으면서 말로
원래 아이디어가 중요합니다.
다 해먹는.
맞아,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오, 딱이다. 와.
<laughs>
아니, 사장님 봐보시겠어요? 삼십 몇 분 걸렸는데 사 초 거 했습니다.
삼십 분 동안 사 초를 했다고요?
네, 아, 예.
최고의 효율이네요. 최고의 효율.
아니, 제가 일을, 이거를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한번 봐주세요.
아, 그럼 한번 볼까요?
어때요?
어떻, 어떻습니까?
오, 아이디어 진짜 좋거든요?
괜찮죠? 거든요. 네, 다 제 아이디어를 낼 테니까 조금 도와주세요.
근데 삼십 분,
기술적인 부분은. 네.
알겠습니다.
또 삼십 분 동안 하는 건가요, 이거를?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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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그럼 여기, 여기 효과음까지 넣어야 이제
총, 총 같은 소리만 나면 되지 않을까요?
형 같은 소리.
이렇게 탁 할 때 빵! 그 총소리 같은 거. 영상 빨리 안 나온다고 이거 항의하면 안 되겠다, 진짜. 이거 하시는 분들. 아, 미쳤다. 네, 싹 들어, 한번 들어오시겠어요?
<laughs> 어, 괜찮으세요?
왜, 왜, 별로야? 그래요?
네, 아, 좋은데요, 저는?
어, 아, 아, 이게, 아, 네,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저는 괜찮은데? 예, 좋아요.
그죠?
전 마음에 들어요.
아, 그래요?
괜찮아요. 네.
이거, 이거를 이제 앞으로 쓰셔야 되는데.
아까 그 이 총보다 훨씬 낫습니다.
괜찮으십니까, 이거? 아, 잠시만요.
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아, 이걸 이런 걸 하기 싫어.
이거는 좀 약간 귀엽게 가야겠죠?
귀엽게. 아까 제가 글자 골라놓은 것도 있어요.
네. 어, 네.
그 핑크 색깔에 그거
아, 맞습니다. 보면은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이거 고난이도 하실, 하실 수 있으세요?
어, 어떤 거, 어떤 거요?
아까 알림 설정 이렇게 하잖아요.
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이러잖아요.
네.
이렇게 하트, 하트, 하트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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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모양처럼 해줘도 돼?
잠시만요.
불가능하겠죠?
아니요, 됩니다. 불가능 없습니다.
그래요? 웅기 씨 아마 다음부터 절대 안 나올 거예요.
오늘, 오늘 퇴근, 퇴근 <laughs> 지금 할 일이 산더미로 쌓여 있는데
<laughs>
구독, 구독, 구독,
여기는 구독 어떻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냥 아까처럼. <laughs>
습득이 빠르신 편인가요?
어, 네, 좀 빠르신 것 같아요.
구독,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여기다 하트가 팡. 오, 하트팡이가 있구나.
옆에서 뿅, 뿅.
오.
그럼 이거 둘 중인데 일단 이걸 한번 넣어볼게요.
네, 그거 귀여운 것 같아요.
이거 괜찮으시죠?
네.
크로마키는 이제 얘가 초록색이잖아요.
네.
이걸 크로마키라고 하는데 여기 비디오 효과에 보시면 울트라 키를 얘한테 먹여주시면 떠요.
네.
이 울트라 키가 설정이 이제 여기 들어간 건데 이거를 스포이드를 초록색을 찍어주면 없어집니다.
네. 오.
그럼 얘를 크기를 키워줘야 돼요. 그러면 팡이 여기서 나오게 했거든요.
네. 네.
근데 밑에가 좀 잘리니까 좀 더 키울게요. 한 번 더.
아니요, 좀 잘라도 괜찮을 것 같아요.
어? 그, 그래요?
응.
잘리시는
지금,
응, 괜찮아.
괜찮으세요?
지금 작품보다 퇴근이 먼저 이런, 이런 느낌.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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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알림 설정하고 뒤에 하트 글을 해주면 되잖아요.
아이디어 나왔습니다. 아이디어.
어.
이렇게 할 때 이렇게, 이렇게 하시잖아요.
네네네네.
기 모아서 팡!
어, 뭐래.
<laughs>
기 모아서 팡!
별로. 근데 사회생활 하면은 사장님이 이럴 때 네라고 해야 되나요?
네. 네. 어, 그쵸.
근데 저는 그런 사회생활 하고 싶지 않습니다.
오.
어, 그럼 알람 설정으로 갈까요?
네. 알람 설정. 네. 근데 대표님 의견도 정말 좋았어요.
네.
근데 제가 기모아서에 어울리지 못한, 씩씩하지 못한 액션이에요, 이거는.
아,
음.
다음에 조금 더 씩씩하면 그거 해보겠습니다. 그냥 이 글씨체로 알람 설정하면 돼요.
아, 그냥 그대로요?
네네. 절대 귀찮아서 그런 것도 아니고.
네. 그럼 글씨체 그대로.
네. 사과문 올려야 되는 거 아니야. 죄송합니다. 제 한계치입니다.
이제 바꾸, 바, 제가 이거는,
오늘 저녁에 약속 없으세요?
어, 네, 없죠, 없죠.
어, 잘하셨어요.
네, 집에 지금.
못 갈 것 같아요.
네? 한번 보시겠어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응.
응. 너무 어떤 거, 어떤 거?
아니면 좋은 생각이 있어요. 어차피 이거를 바꿀 순 없어요. 이대로 그냥 가야 되고, <laughs> 가야 되고, 여기 볼따구에 하트, 하트 똑같은 거를 볼따구에 연지곤지처럼 찍어주세요.
하트를요?
네. 우리 다 같이 힘을 내서 하고 퇴근을 해봐요, 우리.
네. <laughs>
힘을 내서 하고 볼, 볼이 연지곤지처럼 줄여주세요, 확.
오.
더 줄여주세요. 네. 네네, 괜찮아요.
딱 괜찮아요?
네.
이거를 얘도 따라가게 만들까요?
또 키프레임 해야 되는 거예요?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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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네, 그, 네.
그냥 이것 앞에 지고 마, 마지막쯤에만 있으면 돼요, 그냥. 전 어디다 하고 싶으냐면 끝에 이렇게 하고 찡긋 할 때 있어요.
네, 네.
그때 생기게끔만 하고 싶은 거예요.
아,
그리고 연지곤지만 찍어주시면 그냥 됩니다.
짧게 나오면 괜찮으세요?
네, 괜찮아요. 오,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넘기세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선수 생각은 어떻습니까? 일 번입니까? 이 번입니까?
저는 일 번이 더 자주 쓰여질 것 같아요.
여러분, 제가 고, 엄청 힘들게 한다고 했는데 능력이 부족합니다. <laughs> 최, 최대치예요. <laughs> 최대치인데 예쁘게 <laughs> 봐주세요. 말하기도 민망하다.
그럼 이제 다음 일로 가볼까요?
네, 드, 들어가도 돼요?
들어오세요.
네.
아, 오셨어요.
네, 안녕하세요.
아, 편집 오늘 처음 하시려고 고생하셔가지고 여기 바카스 일단 드시고요.
아, 아, 네.
네, 드시고 바카스를 좀 정리를 하시면 됩니다.
아, 저 이거 잘해요. 저, 저희 사무실 택배도 제가 까고 하거든요. 이거 제가 하겠습니다. 이거 해서. 아니, 도와주시지 마세요.
이렇게 노하우가 있거든요. 이렇게 해서 탓, 탓, 탓. 아, 어떻게 했지? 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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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탓.
A few moments later.
이거 그냥 제가, 제가 하겠습니다, 사장님.
네, 맞을 거예요. 아, 됐, 됐어요, 됐습니다, 됐습니다.
제가 할게, 제가, 제가 할게요.
아, 됐습니다. 아!
맨날 오실 때 박카스를 사오시더니 이렇게 시키는 거였구나.
진짜 우리나라 분들 정말 대단하신 거야. 매일 일하시고.
어, 바꿨어요. 또, 또.
아니, 이거는 제가 이따가 직원분들한테 돌리겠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근데 이거 이런 것도 해놔야 되는데 원래?
아니, 아, 됐습니다. 네. 진짜 힘드신 것 같아요.
아니, 이렇게 쉬운 걸 시키시고 차라리 저렇게 드는 걸 시키지 말지. 힘들다고 하시면서 힘든 거는 시, 잘 시키시고, 그쵸? <laughs>
어, 어떠셨나요?
너무 정신이 없어서 해본 일이 아니어서 어려웠어요. 제가 살짝 기계치예요.
아, 오늘 이 만들어주신 영상은 사용해도 괜찮을까요?
네, 사용하시는데 이제 보시는 분들이 아, 저거 왜 저렇게 허접하지 하면 그 제가 만든 겁니다. <laughs>
일단 오늘 봉투를 제가 준비를 사실 못해가지고 죄송합니다.
어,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이게 오늘
이거 진짜 근데 받아도 되는 거잖아요.
네네
그쵸? 그쵸? 카메라 앞에서 얘기하셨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봉투 준비 못해서 아, 죄송합니다.
네. 빳빳한 걸로 주셨어요, 근데. 아, 감사합니다.
이제 바로 퇴근하신. <laughs>